네, 이번에 그림자전이 십삼 회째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그 그림자전이라는 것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의미로 올해 십삼 회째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음, 네.
작품 설명해 주세요.
이건 이제 모란이 되겠습니다. 모란은 이제 부귀를 상징하는 의미로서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이라면 다 좋아하시는 모란이 되겠습니다. 이 소나무의 특징은 여백의 미를 살렸습니다. 여백이 있으면서도 뒤에 산수화가 곁들여진, 또 거기에 글씨가 아주 하모니를 잘 이루어서 굉장히 관심받는 소나무 작품이 되었습니다. 이 황매는 좀 귀하지요. 대체적으로 홍매들은 많이 하시지만 이 귀한 황매가 좀 약간 고급짐과 이 둥치의 느낌을 좀 특별한 기법으로 썼습니다. 이거는 이제 왕죽이 되겠습니다. 이 왕죽은 흔히 대나무, 사군자의 대나무는 많이 하지만 이 왕죽의 기법은 좀 독특한 기법으로서 어느 정도 숙련이 된 후에라야 가능한 왕죽입니다. 이거는 이제 많이들 하시는 이제 홍매가 되겠습니다. 그 뭐 매화는 뭐 추위에 향기를 팔지 않는 이런 느낌으로 다들 잘 아시는 홍매고요. 어, 이거는 뭐 그 가을 느낌의 감. 여기서도 이렇게 감은 많이 달렸지만 원근감을 잘 살려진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작품은 어떤 동심을 생각하게 하는 작품명이 내 고향 남쪽 바다. 누구나가 좋아하고 좀 선호하지 않나 싶은 구도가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가을 연가. 우리 한국화에서 많이 쓰는, 많이 그리는 작품인데 지금 이 한 쌍이 참 이 구도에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구도에 그 쏘가리 이들 좀 그리는 분들도 많은데 쏘가리는 눈물 중에 왕이기 때문에 왕이 둘이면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구도 잡기 위해서 두 개 잡는 것은 여기서는 아니고 한 마리래야 됩니다. 여긴 두 마리를 걸었지만 그림은. 네, 이거는 흔히 하는 이제 매화. 이런 고목에서 매화가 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이 하는 구도와는 좀 다른 고목 매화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고요한 소리라는 명제로 어떤 봄의 그 심신상골의 계곡과 꽃으로 하모니를 이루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건 가을바다. 네, 물고기 표현이 아주 이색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물고기의 이름은 작가의 직접 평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건 국화는 이 국화와 이 글씨가 너무 잘 어우러지는, 네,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고, 이분은 또 한국화 전공자이기도 하고요. 이분은 포근함, 네, 설경, 소나무도 힘들지만 설경은 더더욱 좀 힘이 드는 건지 표현이 잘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연향이라는 작품은 어, 이 연꽃 한 송이가 이렇게 물 위에 떠 있으면서 연꽃과 봉우리와 모든 것을 다 작은 공간에 모든 것이 표현이 다 잘 되어서 구도가 좋다고 생각이 드는 작품이고요. 이건 이제 아, 네, 해바라기. 이거는 그 해바라기 그 시방을 할 때 굉장히 독특한 기법으로 이 해바라기를 그렸기 때문에 이런 해바라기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해바라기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의 꽃, 무궁화. 우리나라 분들은 다 한 번씩은 한국 하는 분이라면은 찍고 넘어가는 듯한 무궁화가 되겠습니다. 묵매는 어, 이렇게 볼수록 깊이가 느껴지는 묵매가 되죠. 고목의 매화 몇 송이. 네, 같은 구도에 같은 개념에 심플하면서도 꽃 몇 송이가 굉장히 작품을 살려준 것 같습니다. 아, 이 작품은 그 우리 홍보위원이신 송욱성님의 작품인데, 이렇게 홍매 역시 이렇게 잘 그려진 데다가 이분의 특징은 이 적은 사이즈에 아, 표를 이런 식으로 해도 작품을 살릴 수가 있구나라고 네, 느낄 수 있는 작품이고요. 음, 이건 난은, 네, 바위의 난. 그러니까 난 꽃을 이렇게 컬러로 했기 때문에 또 다른 느낌을 준 난이고요. 이 포도는 저 동경대 교수님 포도인데 굉장히 포도가 좀 사실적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아이디어가 엄청 많은 분이어서 먼데 하늘에 꿈꾸며 아라리 박혀라는, 그러니까 이 화제부터가 조금 남다른 느낌입니다.
이 작품은 어, 너에겐 꽃이다 라는 거에 맞게 흐드러진 꽃비가 내리는 듯한 표현으로 물감을 쳐서 흐드러진 표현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화풍소화. 네, 여름에 이런 연꽃이 피어 있다면 또 목련도 또 나름 어떤 느낌을 주죠. 그 이건 우리 이제 사군자에서 흔히 하는 죽, 대나무 소리. 그 잎이 약간 그 대나무에 흔들린 듯한 느낌과 이 화제와 뭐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건 계절적으로 가을에 또 이 작품도 자기 또 계절이 있어서 계절에 해야 좀 돋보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가을이라는, 지금 현재 우리가 시월이니까 전시와는 그냥 잘 맞는 것 같고요. 이거는 눈 내리는 옛집. 이건 이제 설경. 네. 그러니까 어떤 초가집에 눈 덮인 초가집을 하면서 뭔가 우리 어떤 감성을 느끼게 하는, 네, 작품입니다. 이 학생도 미술을 전공한 학생인데 굉장히 이 위에 하나 더 이렇게 하면서 재밌게 나름 구상을 한 작품입니다. 이 사람도 미술 전공한 학생입니다. 아, 이거는 해송. 자, 경송장청이라는 것은 단단한 소나무가 오래도록 푸르다. 그래서 이 해송의 녹색의 기법은 그야말로 쉽지 않은 맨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분은 소나무 하신 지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 소나무의 어떤 기운이 좀 아직 없다는 게 조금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열심히 하는 분이고, 가을에 감이 하나밖에 왜 없을까? 이분은 약간 풍성함보다는 약간 그 외로움을 좋아하는 약간 감성적인 작가십니다. 아, 이분은 묵매. 그 이분은 우리 사실의 막내 변호사로서 굉장히 심플하게 현대적인 감각으로 묵매를 표현을 잘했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와서 의외로 이 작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 이분은 이제 일본에 계신 교수님 작품인데, 이분 역시 이제 아이디어가 많고요. 소나무 하신 지는 지금 몇 년, 한 이, 삼 년 됐나요? 그렇게 지금 하시는 분이시고, 아, 애단동산 그대 있음에도 도봉산, 아, 도봉산이군요. 이분은 굉장히 세필로 이렇게 연필화를 좀 하셨던 분인데 굉장히 세밀한 기법을 잘 쓰시는 분이세요. 어, 짙푸른 여름 무엇을 품지 못해라. 이분은 이제 성균관대 교수님이신데, 어, 여름에, 어, 저희가 양양에서 숙박을 하면서 그야말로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매미를 잡아서 직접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그렸던 좀 독특한 사연이 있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대부분 연도를 많이 하시지만 연꽃 하나의 임팩을 줘서, 네, 한번 흰 연꽃을 살려본 작품이고요. 오후 햇살 아래, 네, 버드나무도 많이들 하시죠. 그러니까 뭔가 강물에 약간 비춰지는 또 기러기가 나는 그런 어떤 감성을 살린 작품이고요. 이분은 음, 이 매화를 처음으로 진짜 용기를 내서 이렇게 병풍을 한번 해보셨는데 자녀분들한테 선물을 하시겠다고 이제 하셨는데 의외로 반응이 참 좋은, 우리 회원들한테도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라고 간접, 네, 교육을 시킨 구도가 되겠습니다. 어, 이 소나무 기법이 좀 다르죠. 그리고 표구를 대부분 하나로서 하는데 한 나무를 두 개로 약간 연이어 주면서 어, 조금은 현대적인 감각으로 좀 세련된 느낌을 준 연대 교수인데 저희 딸이기도 합니다. 이분은 이제 십 년 넘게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다양한 데 출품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초대 작가가 되신 분이십니다. 어, 이 작품은 공명이라고 했습니다. 그 뭔가 어떤 보는 이들한테 어떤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공명으로 했고, 매화는 그래서 주와 주가 분명해야 되는 것은 이제 주가 소나무이기 때문에 확 살렸고, 매화는 뒤에서 좀 약간 흐린 뜻으로 이렇게 부로 매화를 넣었습니다. 아, 이분은 우리 고모님이시면서 글씨의 대가이시죠. 그러니까 똑같은 산수화를 했는데 글씨를 잘 쓰셨기 때문에 이 작품이 훨씬 살아나죠. 네. 그래서 우리도 그림을 하면서 글씨를 잘 쓰면은 그만큼 그림을 살릴 수 있는 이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 모란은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을 잘했어요. 이 학생은 대한항공에 다니는 학생인데 굉장히 그림의 소질이 좀 남다른 걸 느끼게 하는 작품이고요. 음, 네, 이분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분은 글씨에서 대상도 여러 군데서 받으시고 초대 작가가 되셔서 어, 굉장히 글씨가 이렇게 좋기가 쉽지 않음에도 굉장히 겸손하시고 인품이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 이건 우리 변호사님 작품인데요. 솔향을 담다. 저는 어, 이분하고 같이 어디 이제 여행 삼아 소나무 보러 갔는데 거기서 바로 이거를 거기서 사진 찍어서 작품화하는 그런 열정과 아이디어가 많은 우리 변호사님이십니다. 아, 이분은 좀 연세가 있음에도 행복한 미소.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하세요. 그림을 그리면서. 근데 그 자체가 행복을 주는 자체가 이제 즐거움인 것 같고 열심히이신 분이시고요. 파초. 어, 네. 우리가 이 파초를 할 때는 파초를 하다 보면 굉장히 필력이 생기면서 네, 의미도 좋고, 네. 그 이것도 어디 공모전에 냈던 작품입니다. 모란. 이분은 모란만 거의 한 십여 년 가까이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이분도 이제 교직에 계셨던 분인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연세가 있음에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고요. 네, 이분도, 네, 이 홍매를, 이 홍매의 그 중치가 굉장히 필력 있고 색이 좋죠. 잘된 작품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우리 사무국장님 작품이네요. 네, 왕죽. 왕죽을 작은 데서 표현했을 때와 이렇게 길게 표현하니까 느낌이 다르죠. 이 작품이 공모전에서 어디 수상한 작품입니다. 자, 이거는 설중매. 그러니까 매화 중에서도 매화는 추위에 향기를 펼치 않고 어떤 그 지조를 상징한 설중매를 그려봤습니다. 이 작품은 제 작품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